건강한 몸을 위한 올바른 재료의 공급 체계. 거창하죠. 위장간 순환 시스템인데, 예전에 우리 그러니까 위만 얘기를 해봅시다. 위 얘기하면 우리 일상생활에서 가까이 우리가 접할 수 있는 거, 건강검진에서 위내시경 한다. 그 다음에 또 뭐가 있을까요? 소화제 사 먹는다. 소화 안 되나 봐. 뭐 소화제 사 먹는 거. 그 다음에 또 일상생활에 일어나는 일이 뭐죠? 아, 속 쓰려. 어휴, 속 쓰리다 해가지고 겔포스 같은 그런 빨아먹는 거 막 먹는 거. 그런 것들이 일상적으로 일어나는 우리가 흔히 접하는 것들이에요. 꼭 의료인이 아니더라도. 또 하나는 뭐가 있을까요? 의료인으로 조금 더 확대하면, 아, 항생제 처방하려고 그러니까 아니 제가 위가 평소에 안 좋으니까 위장약 좀 처방이 같이 좀 주세요. 뭐 그런 일을 많이 접하게 될 겁니다. 근데 이제 이 위라는 게 우리 일반적인 의료인들, 의사들, 자, 의사들 생각에서 보면 위는 속쓰림 환자분들이 위통이 있다, 체했다, 뭐라 해야 돼, 체했다면 이제 소화제 주고 막 이런 거, 위장관 운동 촉진제 약을 주고, 보통은 속 쓰려요 이런 얘기하거나 신물 넘어와요 이런 얘기를 많이 하고 하니까 대부분 다 어떤 패러다임에 빠져 있냐면 위산 과다가 있다, 여기 집착이 돼 있는 거예요. 실제로 그래서 내시경 들여다보면서 아, 헐었네요, 궤양이 있네요, 아니면 염증이 있네요, 이런 얘기들을 하시거든요. 그래서 죄다 일반적으로 가장 많이 처방되는 약 중에 하나가 일단 뭐 위점막 보호제, 그죠? 그것만으로 잘 안 되니까 이제 위산 분비 억제제 이런 걸 처방을 해줘요. 심지어는 나이 드신 분들들 무릎 아프고, 누구 누구 무릎 아프죠? 무릎 아프고 허리 아프고 하다니까 그냥 진통제 깔아줘요. 정형외과나 이런 데 가면. 그러면 논문으로도 봐도 그런 약을 먹으면 그 위점막이 손상이 오잖아요. 그래서 약을 조금 개량된 약들은 위점막에는 영향을 좀 안 주는 좀 약을 만들었어. 점막을 해하지 않는 약을 깔아주죠.
또는 아예 그냥 약 하나를 그냥 루틴으로 처방을 하죠. 위점막 보호제를, 소화제를 깔아주든 뭘 깔아주든. 하다못해 두 약이 합해져 있는 약도 나와요. 위장약하고 NSAID, 진통소염제하고. 그래서 우리 위라는 거를 갖다가 다 위산과다하고 속쓰림 이런 거, 속쓰림의 위산과다 이런 패러다임에서 다 약을 처방하게 됩니다. 그런데 그러다 보면은 위는 원래 해야 될 일, 소화를 잘 해야 되는 일을 못하게 돼요. 위가 원래 해야 될 일은 소화액을 잘 만들고, 그 다음에 소화액 중에 또 하나 뭐 있어요? 염산도 있고 펩신도 있고 그런 걸 잘 만들어 가지고 우리가 먹는 음식물 중에 단백질, 우리 몸이 단백질로 이루어져 있잖아요. 대부분. 피부도 콜라겐이라는 단백질, 머리카락도, 그 다음에 근육도 대부분 재료들이 다 단백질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자주 들으신 분은 알 거예요. 헬스장 가가지고 이제 남자들 근육 만들겠다고 하면 닭가슴살이라든지 단백질 파우더를 먹으면서 더 근육을 많이 만들려고 해요. 그럼 반대로 생각해 보면 단백질이 우리 몸에 들어오지 않으면 근육이나 이런 게 좀 쪼그라들 수도 있겠다. 심지어는 요즘엔 먹는 콜라겐, 관절 아픈 사람은 먹는 콜라겐 먹겠다 그러죠. 그 다음에 피부 탱탱하게 탄력 있고 사람은 또 먹는 콜라겐 먹겠다 그러죠. 이게 효과가 있든 없든 간에 그렇게 하려고 하는데 이 위라는 애는 먹는 단백질을 갖다가 잘 녹여가지고 그 다음에 장으로 보내가지고 자 이제 나는 할 일을 다 했으니 너네가 잘 흡수를 해라, 이런 시스템으로 돌아가요. 근데 제가 서두에 말씀드렸다시피 우리는 위산과다의 패러다임에 빠져 있는 거죠. 그래서 일반적으로 오히려 위 기능을 위해서 처방하고 통증을 위해서 처방을 했는데 우리가 필요로 한 이런 단백질이 오히려 몸으로 잘 흡수가 안 되는 일이 일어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장으로 넘어가면 처리가 안 된 단백질이 장으로 넘어와서 이제 장에서 일을 하려고 보니까 요만한 게 올 줄 알았는데 이만한 게 들어오는 거예요. 와, 장에는 또 누가 살아요? 미생물이 삽니다. 그래서 미생물들이 주는 음식에 따라서, 주는 어떤 그런 상태에 따라서 A, B, C, D 있던 이런 놈들이 조성이 확 바뀌어요. 그게 장기간 지속되면은 미생물 밸런스가 깨진다고 얘기합니다. 장내는 미생물이 거의 28조, 30조 가까이 살아요. 우리 몸 전체가 한 40조 정도가 되는데 미생물이 같이 공존하는 게 장에만 70% 정도 있다고 얘기하거든요. 그 미생물이 우리가 먹는 음식물을 잘 분해를 도와주기도 하고, 그리고 그걸 분해하고 만들어가지고 지방산을 잘 분해해가지고 단쇄지방산을 만든다든지, 그 다음에 신경전 몸에 도움이 된 세로토닌이나 이런 것들, 도파민이나 가바나 이런 대사에 관여한다든지, 그리고 단백질을 잘 분해해가지고 우리 몸에 필요한 단백질로 만들기 위해 가지고 장내에서 흡수를 해야 되는데, 지금 얘기하는 일련의 과정에서 장에는 소화가 안 된 단백질이 들어오니까 문제가 생겨요. 그리고 아울러 가지고 이걸 처리하려고 하다 보니까 균도 바뀌고, 균이 바뀌니까 그거 처리하는 균들이 가스도 많이 만들게 돼요. 더부룩하게 된다거나 트림 나온다든지 방귀가 많이 나온다든지 이런 증상들이 생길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얘기하는 7가지 우리 면역, 쉽게 말해서 면역이라고 그러는데, 우리 몸의 어떤 밸런스, 우리 몸의 항상성, 건강, 활력 이런 걸 유지하는데 필요한 게 7가지 밸런스로 좀 일목요연하게 보면, 그 중에 에너지가 만드는 원료가 들어오는 곳 소화기잖아요. 소화기에서 일단 첫 번째 단추라고도 볼 수 있는데, 그게 문제가 생길 수가 있다는 거죠. 지금 얘기하고자 하는 거는.